지금 <clears throat> 뭐 총 19만 킬로 뛴 소나타yf LPI인데 저번에 플러그 손봤다 그러는 차인데 스로틀 바디 다음에도 또 낀다, 차가 다르다고 그러죠, 오너분도. 근데 내가 운전해 보니까도 그 엔진 반응 response 그게 무척 빨라졌고 뭐 밟으면 터보처럼 나가고 그러네. 저 아까도 보니까 운전 교대 배기에 물이 또 나오고 그러죠. 물 나오면 완전 연소니까. 그래서 사이클 하나 달아도 효과 있지만 추가로 달수록 더 좋아지죠. 인정하시죠? 네?
네, 네.
추가로 달수록. 네. 그래서 차는 나갈 땐 잘 나가야 되고 그 뭐랄까 컨트롤이 잘 돼야 돼요.
음,
서행할 때도 지금 뭐 creeping이라고 그래요. 오토는 악셀 뛰면 이렇게 나가잖아 막.
음,
Creeping도 세지고. 누구는 뭐 언덕에서 신호 대기 때 뒤로 밀린다는데 이거 뭐 나가려고 그러죠. 얘는 연소가 과정이 좋은 거야. 근데 연비는 그 조기기어 변속 운전해야 좋으니까 어떤 브레이크도 강화되고 그래요. 이게 브레이크도.
그런 것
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한마디 해보셔봐. 어땠는지 이거 달고 나서. <laughs> 예?
어,
달수록 좋아지죠?
어, 갈수록 좋아지는 느낌이에요.
예?
<laughs>
달수록. 농산시장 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지나쳤나 이거? 나도 잘 모르겠네. 급하신 분인가?
지나치신 것 같은데.
지나친 것 같죠?
이렇게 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런가 봐.
돌아서.
아이씨, 지나쳐 벌써.
잠깐만, 제가 농산 그걸 칠게요.
그냥 여기서 내려서 내가 걸어갈 테니까 가셔 빨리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, 괜찮아. 이 브레이크도 강화돼. 왜? 진공 배력 장치를 쓰거든요.
음,
진공력이 심지어 터보 사브 9000 터보에서도 90km에서 21% 출력 올라갔으면서 진공도가 50%나 올라갔다 이거야. 터보 전후로 두 개 달고 호주에서 테스트한 게 있는데 심지어 터보도 그렇게 되는데 일반 차도 마찬가지야.
음, 음,
진공력이 강화돼. 심지어 디젤 차까지도 좀 밀리던 차 달고 나면 좋아지더라고. 글쎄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여기서 저기 하시면 돼요.
아니야, 괜찮아.
이렇게 유턴.
그냥 천천히 가지 뭐.
걸어서 한참 걸리실 텐데.
차 타고 가도 되고.
아이, 너무 오래 걸리시네. 그 유턴 하세요. 유턴 하세요.
됐어, 됐고.
잠시 후 유턴입니다. 이어서 190m 앞 평촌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급하시니까.
자, 그럼 건강하시고, 어?
네네. 사장님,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.
그래요.